안녕하세요. 사자부동산 매너남 킹스맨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광운대역 재정비 사업이 2022년 시행됨으로써 주변 지역 부동산 중 아파트를 중심으로 22년 올해 아파트 중 내재성 있는 물건으로 꼭 갈아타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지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오늘은 그 재정비 사업이 실행되는 좋은 호재를 얻고 아파트나 상가와 같은 투자 금액이 조금 엄두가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 실제로 이 정도의 금액으로 아직도 좋은 지역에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물건을 소개해드리려 물건을 올립니다. 지금 이 지역의 부동산은 재정비 개발로 인하여 모든 부동산들이 움직이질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부동산 사무실에도 나와 있는 물건이 없습니다. 찾는 분들은 많은데 내놓으시는 분들이 없다는 거죠. 특히 이 지역이 대학교 주변이라 원룸 같은 단독주택의 경우 매매 나온 물건이 전무하다시피 하며 빌라마저도 아주 찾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. 이렇듯 광운대역 주변 재정비 사업이 주는 파급 효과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효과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도 강북권에서 3억 초중반의 금액으로 투자와 거주를 원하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꼭 기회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광운대역에서 도보로 3분도 안 되는 초역세권에 위치한 초초역세권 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곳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. 영상에 나오듯이 이 건물은 3년밖에 안 된 신축 빌라이며 동평형대에서 방이 무려 3개나 나와 있는 드문 물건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내부 편의시설 TV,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 등은 기본 옵션으로 따로 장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주차장의 면적은 한 세대당 0.5대이며 투자 목적으로 하신다면 학생들 대상으로 월세를 놓아도 전세를 놓더라도 공실 걱정 없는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실거로도 아주 실용적인 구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영상에 나오듯이 이 건물은 3년밖에 안 된 신축 빌라이며 동평형대에서 방이 무려 3개나 나와 있는 드문 물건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내부 편의시설 TV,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 등은 기본 옵션으로 따로 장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물론 실거로도 아주 실용적인 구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입주는 22년 2월 28일 이후 가능합니다. 위성지도로 주변 인프라 안내드리겠습니다. 매물은 영축산 자락 아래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매물에서 엄청 가까운 광운대역 주변은 은행, 약국, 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
그러면 빌라 주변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광운대역에서 도보로 3분도 안 되는 광운대학교의 지리적 이점이 주변 편의시설 및 복지시설을 비롯하여 문화시설 등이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상권은 주변이 아니라 집 앞이 학교 상권이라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거기다 광운대역 철도 재정비 사업이 시행되어 바뀌면 과연 어떻게 변할지는 저도 과히 상상이 안 되네요. 지금 이 지역의 부동산은 재정비 개발로 인하여 모든 부동산들이 움직이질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부동산 사무실에도 나와 있는 물건이 없습니다. 찾는 분들은 많은데 내놓으시는 분들이 없다는 거죠. 특히 이 지역이 대학교 주변이라 원룸 같은 단독주택의 경우 매매 나온 물건이 전무하다시피 하며 빌라마저도 아주 찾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. 이렇듯 광운대역 주변 재정비 사업이 주는 파급 효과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효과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도 강북권에서 3억 초중반의 금액으로 투자와 거주를 원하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꼭 기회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 매매가겠죠? 매매가는 3억입니다. 월세를 놓을 시 방마다 보증금 500에 월 30씩 90에서 100 정도 전제 시 약 2억 5천에서 6천 정도 생각하시면 내 돈 1억도 안 들이고 포트폴리오에 담으시는 겁니다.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자부동산 매너남 킹스맨이었습니다. 다음엔 더 좋은 투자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